에테르 포식자 30stack 쌓았다잉.
와우.
좋은데?
마지막 9.
우와.
3, 6, 12.
<clears throat> 12 9.
1파티가 왼쪽입니다.
네.
왼.
왼 먼저요.
왼쪽 먼저.
어.
카운터 기억하시고.
예, 다님이 좀 넣으실 거죠?
예, 제가 살짝 살짝 넣어 놓을게요.
그냥
오케이.
담비님이 위쪽 두 번째 카운터.
싸울만 쓰고 감.
1끝.
끝.
끝.
이 끝.
번 그어주세요.
네, 위에 못 쳤는데.
저 위에
이러면 시정, 시정, 시정.
어.
지금 써, 시정, 시정.
됐어, 됐어.
나이스.
침묵 걸려서 저도 못 침.
아, 네.
아래 거를.
내가 하나 쳤어. 그래서 다왕님 제가 하나 쳤습니다.
침묵이 안 걸렸어요? 어떻게 치셨지?
예, 저 안 걸리던데?
뭐지?
랜덤잉.
아니야, 좀 멀었나 봐.
가시.
네, 일단 10, 그러니까 10, 10줄까지 1, 2stack만 쌓으시고 우리는.
네.
1인강 하나 먹힘.
준호야, 네가 먹어.
아, 여기 드세요.
보라색 나왔고 조심.
우리가 버블 한 번 줌.
여기.
한 버블임.
에테르 포식자 단점. 존나 헷갈림. 에테르 포식자까지 나왔어.
<laughs>
존나 헷갈리지.
여기서 뭐가 뭔지.
담비 입구 쪽에 하나 있다.
무력화 무력화 두 줄.
나 스킬 아껴놓고 있어요.
저 이번 끝까지 맞을게 제가.
1인강.
치셨구나.
어, 귀 생겼음.
무력화?
네, 10줄 준비.
네.
어, 개 아파.
내가 풀어줄게. 이거 먹고 풀어줄게.
1파티 10줄.
무력.
풀었다.
7스택.
네, 이제 보라색 다 피해주세요 우리.
8.
네.
나 하나 먹겠다잉.
괜찮아, 이거 여유롭게 나와.
혹시 나왔어요?
입구 쪽에 담비 입구.
네, 먹을 끄는 중.
오케이. 아, 가시.
203 됐음.
저도 3.
저도 3. 바드 3.
오케이, 우리 다 3.
풀어줄게.
담비 몇?
10.
다음 거까지 보라색 피하고 입구 쪽 무빙 해주세요.
네.
일 빼고 가.
거기랑 반대편 하나 있다, 담비야.
오케이.
여기 됐다.
나왔어요, 가시.
오케이. 다 됐음.
우리 민다.
먹고 입구로. 먹고 입구로.
입구로 와.
오케이.
지연 입구로.
밀어요?
잠깐 기다려.
네, 1파티도 밀고 나갈게요.
고. 네, 저희 나가요.
많이 준다 이거.
많이 준다니까요. 저기도 똑같이.
리셋하실 분 리셋하시고.
엄청 많이 좀.
네, 나갈 준비.
지금 기다려. 내 방콜 4초 풀어줄게.
나가요.
안 풀어도 돼.
그 미역 하는 중? 미역.
오, 미역. 얘 피해.
아, 이거 렉 걸려서 좀 맞았네.
잠깐만, 그러면 이제 아낄 필요가 없는데?
이거 개쉬워져.
그냥 샨디 갈기죠.
그러니까 이거 내려오면 바로 하나 한번 갈기고 시작할까?
<laughs>
아니면 이났나?
4 까지예요. 로셈님.
선생님.
네?
풀딜 할 때 역천 키고 바로 기공장 쓰면 3번 쓸 수 있어.
아, 그러니까 그거 하고 있음. 끝까지 밟고 갈게요.
11. X자인 듯? X자인 것 같아요.
Y자에 Y자 밑에.
X자에 6, X자에 6. 여기.
오케이, 이거 맞아요.
내려오면 마지막 안폭. 네, 3버블.
너무 오버딜 될 것 같아서 이거 쓰고 그냥 풀딜 하시죠.
맹
카운터. 이거 하고 이제 도형 나오기 시작해요.
네.
68 빠르게 완성해 주시고.
아 씨.
내가 맞음.
실화인가?
내가 끌고 가. 위에서 터트릴게요.
이렇게 터져.
위에 두 개 터져요.
써요, 위에.
아 도박하다 잃었네 씨.
아, 오면 카운터, 오면 나오면 카운터.
네.
아, 방향이 안 맞아. 9시, 3시 쪽에 쳤어야 돼. 아, 이쪽이구나. 9시 쪽. 카운터. 68이신 분들, 네, 관리 얼추 끝나면 얘기해 주시고.
흰색 별이랑 육각 끝 드시면 돼.
네, 이제 좀 먹으면 저도. 회 준비.
오,
두 번밖에 안 남았거든요. 완성 슬슬 하셔야 돼요. 보라색 좀 회피하시고. 보라색 이제부터 안 나올라나? 68부터 안 나올라나?
50 50 54.
64 아니요?
54, 54.
아, 54까지 계속 나오지?
늘었어요, 늘었어.
참, 맞아.
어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쭉 뺄게요, 계속.
지금 만들게요.
딜 계속 뺄게요. 마지막 관리 50 몇 줄까지 나올 거예요, 그럼.
네.
제가 54 인가 53 인가 정확히 모르겠어요.
아, 네, 노멀도 그렇게 바뀌었어요, 참.
네.
응.
티.
아직 나오네, 보라색. 다음 도형이 마지막에 다음 게.
네.
오, 담비가 없어갖고 갈망 버프가 꺼졌어.
카운터, 카운터, 까비.
쏘리. 그거 빼러 갔어.
다음 도형 나오면 딜컷 할게.
왜?
빨파다.
제가 빠짐. 제가 빠짐.
파란색 끌어주고.
제가 맞음? 바드가 맞음?
빨강 딜 굳이 안 해. 아, 딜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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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컷. 아이컷 아이컷. 아, 이거 치지 말지.
네. 아! 십자 나왔네.
번곱상 한 칸 밀어. 아니다. 십자 십자. 십자예요.
십자예요, 십자.
3692 3692. 네 번
네.
네 번, 네 번.
피해 네 번. 네, 아까처럼 깔아주세요.
여기.
잃은 사람 없어서 다행이다.
아니야.
괜찮아요.
저기 딱 맞아.
이게 가시 안 나오는 게 너무, <laughs> 너무 크다.
그러니까 이게 개 쉬워졌다니까 이게.
별. 가로 조심.
네모. 원.
원 원.
이 버블밖에 안 돼.
1대1 샨디 차면 샨디 쓸 거예요.
네.
담배야, 그냥 차라리 3법을 모아줘.
오케이.
어. 어차피 3법일 때.
두 번째 천상에 드림. 암수 없음. 두 번째 천상에 3버블이요.
제가 암수 던짐.
저도 썼어요. 저는 저 비담수라.
네.
그냥 올리는 게 낫지 않나?
두 개 같이 쓰는 게 좋아요.
예.
이제 샨디인데?
올려줄게. 지금 올릴 수 있어.
뭐야, 씨, 어디 갔어? 위에 위에.
이거 제가 들고 갈게요. 시간 끝날 때쯤. 누가 때렸다.
잠깐만, 이거 누가 쳤어? 이거 조심. 터진다 이거.
어, 어, 어떻게 피했어?
바닥 피할 준비.
<laughs> 어떻게 피했어?
이게 에테르 부시자인가?
안 아프죠?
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포션을 하나도 안 썼어.
네.
아니 이게 너프돼서 살짝 내가 안 아프다고 그랬잖아.
아, 그런가? 데미지가 너프된 건가 그냥?
좀 그런 것 같아. 없었는데 그 말이 없었잖아요. 아, 내가 맞아보니까 육관도 그렇게 많이 안 아팠어.
그러면 다음 주부터 2개 내지 3개 고?
3개 하죠, 3개.
네, 제가 홀리 최대한 빨리 올려볼게요.
예.
그럼 본캐들 좀 나눠 가야 돼. 한꺼번에 몰아서 말고.
빨파 그래야죠.
빨간색 핑 좀. 빨간색 핑 좀.
빨간색 여기.
이요. 보스.
보스 오른쪽 아래, 보스 오른쪽 아래.
이거 들고 가야 됨. 좀
오케이 오케이.
카운터.
카운터.
빠져주세요.
내가 그거 부셔줄게. 밀어서.
<laughs>
오, 좋. 오!
지정 지정. 썼어.
<laughs>
좋았다.
나이샷.
와, 엄청 스무스하게 쏴버리네.
쉬워졌죠, 엄청.
네.
시간이 너무 많이 남는다 이제.
나 이거 아까 공팍 가서 끝까지 봤어요. 예, 광폭까지.
헐.
아니, 아니 노잼 다 됐네.
그,
오관문이 근데 허들이 좀 낮아지는 게 바람직하긴 했는데 많이 낮추긴 했다.
좀 심한 것 같은데.
그냥 노멀인데?